안녕하십니까, 난초호야입니다. 오늘은 선생님과 오늘 산에를 같이 왔습니다. 오늘은 좋은 걸 해가지고 좋은 난초를 캐가지고 우리 선생님과 그 영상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단녀, 삼반, 중투 뭐 이런 종자가 난다 하니까 지금 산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조금 있다가 난초가 보이고 또 좋은 종자가 보이면 또 카메라에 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지금 한 시간째 돌았는데 이 난 하나 봅니다. 난 일어나서 희귀난을 봐야 되는데 또 이제 여기부터는 계속 난이 있겠습니다. 난이 한쪽 한쪽에서 보이니까 열심히 열심히 찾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난이 조금씩 보이는데, 아, 난초가 다 탈수가 왔네. 탈수가 조금씩 조금씩 있긴 있는데 난이 탈수가 왔네. 비가 너무 안 와갖고. 아, 여기도 난이 좀 있고. 야, 이건 두한목꽃이 두한목꽃네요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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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도 있고 두한목꽃이. 다 난초가 탈수가 왔네. 탈수가. 이 꽃대도 꽃대도 한 개 또 붙어 있고요. 난초를 캐다가 하면 좀 잘 좀 덮어주고 추운데 좀 해주십시오. 잘 좀 덮어줘야 난초가 또 내년에 또 캘 수 있습니다. 선생님이 입변이라고 하시네요. 야, 아, 얘도 꽃대가 달려있네. 꽃대가 딱 달려있어요. 꽃대가 밑에 내려갔다가야. 아, 여 서반이 엄청 좋은 서반이 나왔다는데 잘 찾아보겠습니다. 하나하나. 지금 난초는 좀 조금 조금 있습니다. 조성님하고 좀 찾고 있는 중입니다. 아, 산이 깊으니까 이 버섯도 저 참나무에서 나는 버섯인데, 참나무 걷는데, 아니, 방송 찍는다. 아니야, 아니야, 난 알고 버섯 이렇게 쫙 올라가고 있습니다. 자, 길이 나오네. 하, 지금 세 시간째 타고 있습니다. 버섯도 보고. 아, 산이 엄청 깊는데 난 하나하나 안 본, 싹 보고 갔네요, 나는. 아, 겨울에는 참, 난 캐기가 참 힘들어, 힘들어요. 난 조금 조금 있는데 다 찾아보고 다 보고 갔네. 다 보고 갔어. 아니, 조금 조금 올라가면서 있는데 또 저보다 먼저 온 사람들이 있네요. 이리 깊은 산에 들어왔는데, 엄청 깊은 산에 들어왔는데, 하, 참 오늘은 한 개 캘, 아이고 뭐 구리 열린. 오늘 한 개 캘 줄 알았는데, 아, 오늘 한 개 캘 줄 알았는데 못 캐네. 아, 와, 나 이거 나도 한국 춘란이 엄청 모여 있습니다. 누가 봤네. 보고 갔네요.
어, 덮어, 덮어주고요. 아, 아이고, 아이고, 약간 엉달인데, 난초가 좀 있긴 있는데, 좋은 게 없네요, 좋은 게. 아, 아유, 아이고, 대다. 아이고, 한 시간만 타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. 아, 산에 엄청 깊은 데 들어가고, 난초를 한번 좋은 걸 보려고 했는데, 안 봐지네요. 아이고, 오늘도 또 난초를 못 캐네요. 아, 좀 좋은 게 나올 것 같더만, 먼저 보신 분이 난초 하나하나 다, 다 봤네요. 다 봤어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, 다음에, 다음을 기약하면서, 구독자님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, 다음에는 꼭 해도록 하겠습니다. 난초호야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십시오.